안녕하세요. 진솔마케팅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플레이스 키워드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대형 키워드와 소형 키워드를 모두 잡아낼 수 있는 플레이스 키워드 세팅 방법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이버 플레이스를 처음 하려는데 어떤 키워드를 사용해야 검색 노출이 잘 될지 막막하다. 혹은 대형 키워드만 사용하면 경쟁이 치열해서 노출이 어렵고 소형 키워드는 검색량이 적어서 효과가 없을까봐 고민한 적 있으시죠? 사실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매장 운영에 집중하다 보니 온라인 마케팅에 신경 쓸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 결과 매장 홍보와 검색 노출이 어려워지는 문제가 발생하곤 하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대형 키워드와 소형 키워드를 효과적으로 활용해 네이버 플레이스 검색 노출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실제로 어떤 키워드가 더 효과적인지, 그리고 그 키워드를 어떻게 세팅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실제 사례로 예를 들어 한 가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카페를 운영하는 A 사장님은 처음에는 커피, 카페와 같은 대형 키워드만 사용했지만 검색 노출이 잘 되지 않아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소형 키워드인 고양이 카페, 조용한 카페를 함께 사용하면서 매장 방문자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이런 실제 사례를 통해 키워드 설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로 키워드의 실제 검색량을 비교 분석해보고, 두 번째로 그 키워드를 어떤 식으로 세팅하는 것이 좋을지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세팅된 키워드의 결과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의뢰를 주신 고객님 중에 한 분을 예시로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분은 강릉에서 낮에는 카페를 운영하고 밤에는 치킨과 맥주를 판매하는 업장을 운영 중이신 분이셨습니다. 처음 기본 키워드는 베이커리, 치킨, 맥주, 강릉 카페, 카페 이렇게 설정을 해놓으셨습니다. 그 결과는 이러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예 순위가 안 보이는 키워드도 있고 노출되더라도 100에서 200위에 노출이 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잘못 세팅되어 아예 고객이 찾지도 못하는 키워드 세팅을 어떻게 세팅하는 게 효과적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워드의 실제 검색량을 보려면 여러가지 사이트가 있지만 판다랭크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월 검색량부터 다양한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양한 키워드들의 검색량을 보고 판단하여 키워드를 적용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키워드들을 어떤 식으로 세팅하는 것이 좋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도를 펼쳐보시고 주변의 큰 지역명, 명소 등을 키워드 앞쪽에 5개 배치하고 뒤쪽에 내 업체에서 제공하는 제품의 키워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강릉 카페, 송정 베이커리, 경포 도립공원 디저트, 세인트 존스 호텔 치킨, 브릭 캠퍼스 맥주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면 지역명, 명소와 제품 키워드를 네이버에서 다 인식하여 재조합하여 키워드를 노출시켜줍니다. 이렇게 하면 예를 들어 강릉 베이커리, 송정 카페 등의 키워드에도 업체의 플레이스가 노출됩니다. 마지막으로 세팅된 키워드의 결과값을 확인하려면 일일이 다 찾아보고 추적하기가 어렵습니다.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사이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케팅 업체들만 알고 쓰는 애드로그라는 사이트인데요. 구글에 애드로그라고 치시면 바로 나옵니다.
여기는 유료라서 매달 멤버십을 가입해야만 이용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지만 순위 체크를 따로 하지 않아도 사이트에서 자동적으로 매일 순위를 업데이트하여 보여주고 있어 크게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내 place의 순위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대형 키워드와 소형 키워드를 모두 활용해 네이버 플레이스 검색 노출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배우셨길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도 키워드 세팅을 통해 매장 홍보와 검색 노출을 더욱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오늘 배운 내용을 바로 적용해 보시고 그 결과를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성공 스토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항상 응원합니다.